하늘이 잔뜩 흐립니다. 현재 비구름이 동쪽으로 물러나면서 대부분 지역의 비는 그치고 남부지방에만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아침이면 모두 그치겠습니다. 한편 해안에 내려졌던 강풍특보는 해제되고 지금은 영동 지역에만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시설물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낮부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구름이 간간이 지나겠고 공기질은 깨끗한 편을 보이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7.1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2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이 16도, 광주가 17도로 중부와 호남 지역은 어제보다 4, 5도가량 낮아서 선선하겠고요. 한낮에 대구가 23도, 부산이 21도로 영남 지역은 어제보다 4, 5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특보가 내려진 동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4, 5m로 높게 일겠고요. 모든 해상엔 안개가 자욱하겠습니다. 항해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 또다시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낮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일요일 오전까지 제주도에는 10에서 40mm, 남부지방엔 5에서 20mm, 중부지방에 5mm 안팎 비가 예상되고요. 또 일요일 밤 제주도를 시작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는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